유창현의 트랙 브로디 비밀의 연구소 이어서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송영준 선수의 주행이 이런 식으로 살아나기 시작하면 이재혁 선수가 정말 마음 편하게 스피드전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정말 평균 순위 1, 2등을 괜히 하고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게 보이는 게 어려울 땐요. 결국 이 선수들이 해줍니다. 각 팀에서.
아, 송용준의 인상 깊은 두 번째 라운드의 승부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블레이즈도 거의 다 잡은 걸 놓친 만큼요. 집중 올려주겠죠.
네.
이러면 김지민이 합니다.
아, 역시 진짜 송영준 선수는 왜 super observer mode라는 얘기 쓰지 않습니까? 불필요한 몸싸움 없이 라인으로 벗겨낼 줄 아는 선수예요.
플레이에 군더더기가 없어요. 더군다나 카트바디 자체도 에이스급 카트바디들은 다른 선수들에게 다 양보를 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1인분 그 이상의 주행을 언제나 보여줍니다.
공격력이 엄청나서 무서운 게 아닙니다. 선두권에서 살아남기 때문에 무서운 거죠.
자, 이번엔 상위권 또다시 하나 징검다리 형식으로 얽혀있는 상황인데 배성민과 유창현이 일단 송영준과 이재혁을 상대합니다.
더군다나 상대 러너 유창현 선수 건드려주고 순간적으로 앞쪽 포지션 잡으면서 이 소울메이트 둘이 만났어요.
이렇게 둘이 갔을 때는 거의 락스가 먹었었거든요.
시드. 그래서 배성민 선수 이걸 깨야 된다 이러고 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올라가는 송영준.
그리고 밥도 올랐어요. 밥이 올랐어요.
와.
네.
밥이!
배성민 선수가 합류하면서 조금 더 버텨줬어야 되는데 유창현 선수가 샌드위치 당하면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네요. 이렇게 되면
자, 유창현 선수가 계속 지금 앞에 어떻게 해서든 뚫으려고 하는데 송영준 선수가 지금 너무 잘 막아줬거든요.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는 승부인데 일단은 두 명이 날아갑니다.
일단 이재혁 선수를 날려 보냈기 때문에 지금부터 최영훈 선수 합류와 동시에 할만하죠.
다 너무 뭉쳐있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되면 지름길 들어가고 점프될 때 약간 사고 날 수도 있고요. 혹은 직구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노창이 밀어붙였을 때 배성민이 한번 흘려냈고요.
자, 밀렸고요.
자, 그래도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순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이게 큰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한두 번의 직구 라인과 이거 라인 블로킹으로 순위 꼬이는 상황이거든요.
포인트가 약간 애매하긴 합니다만 현재 블레이즈의 포인트가 나빠 보이진 않는데요.
앞쪽 싸움. 네. 자, 송영준 대 유창현 오늘 각트릭스 1등 한 번 하시 두 명이거든요.
인코스 직구!
오! 날아갑니다. 하지만 버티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원투는 블레이즈가 먹을 때 유창현과 최훈이 들어옵니다.
최영훈, 최영훈.
송용준 선수는 정말 최후의 한 수를 던졌는데 유창현 선수와 최영훈 선수가 너무나도 유유히 빠져나갔네요.
와, 정말 마지막까지 유창현 선수와 송영준 선수의 1등 싸움, 대단한 경기가 또 나왔었고요.